오늘은 김치를 만들어 봤는데요. 잘 만들어진 양념 하나면 여러 가지 김치를 한꺼번에 만들 수 있어요. 김치 하면 김치의 재료에 따라 양념이 다 다를 거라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아요. 김치 재료에 따라서 맛이 달라질 뿐 양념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물론 가끔 좀 더 추가되는 양념이 있긴 하죠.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. 양념 하나로 세 가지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알타리 김치와 파김치 그리고 갓김치입니다. 재료 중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알타리를 먼저 잘 다듬을 거예요. 무의 잔뿌리를 제거하고 주변에 있는 검은 부분을 다 도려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베어 먹기 힘든 큰 알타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제는 소금으로 절일 건데요. 무 부분에 소금을 좀 더 많이 뿌려서 잘 절여주시면 돼요. 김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절이는 과정인데요. 잘 절여진 무나 배추는 양념이 쏙쏙 들어가서 정말 정말 맛있어요. 그러니까 절이는 걸 아주 잘 하셔야 됩니다. 재료가 잘 절여졌는지 어떻게 확인할까요? 무나 배추를 구부려 봤을 때 예쁘게 휘어지면 아주 잘 절여진 겁니다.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지역마다 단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꼭 이 분량으로 양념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. 두 배로 만들어도 되고 세 배로 만들어도 됩니다. 남으면 냉동실에 보관해서 다음에 김치 담을 때 사용하시면 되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넉넉하게 양념을 만들어 주세요. 어, 양념할 때 단맛은 맛을 보면서 조절해 주세요. 양념에 사과와 배 그리고 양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맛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.
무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만들 거예요. 마른 고춧가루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재료들과 잘 어울릴 시간이 필요합니다. 자, 이제 알타리를 양념에 버무려 볼 건데요. 잘 씻어서 물기를 뺀 알타리를 가지런히 정리를 한 다음에 알타리에 양념을 골고루 바르고 나머지는 무청에 잘 발라줍니다. 알타리 무 네 개를 한 묶음으로 만들어서 한 끼에 하나씩 쏙쏙 빼먹을 수 있게 담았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김치인 파김치를 담아 볼까요? 파는 잘 다듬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줍니다. 미리 액젓에 파의 흰 부분을 절여서 준비하면 좋겠지만요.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. 준비된 양념에 잘 버무리면 정말 맛있는 파김치가 완성됩니다. 알타리 김치와 파김치를 담아봤는데요. 저는 그다지 양이 많지 않아서 같은 통에 담아놨습니다. 빈틈이 없게 꼭꼭 눌러서 잘 담아준 다음에 비닐을 덮어줍니다. 알타리 김치와 파김치는 정말 잘 익어야 맛이 좋거든요. 실내 온도에서 이틀 이상 놔둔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 보관합니다.
이제 갓김치를 담아 볼 건데요. 갓 또한 잘 다듬어서 소금에 잘 절여줍니다. 이물질이 나오지 않을 만큼 잘 씻어서 물기를 빼준 다음에 준비된 양념에 잘 버무려 줍니다. 한번 먹기 좋은 양으로 가지런히 모아서 돌돌 말아줍니다. 그런 다음 김치통에 꼭꼭 눌러 담아주면 갓김치 완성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김치를 양념 하나로 만들어 봤는데요. 어때요? 잘 만들어진 양념 하나면 정말 근사하고 내 입맛에 딱 맞는 김치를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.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